아까운 서브였습니다.
네. 양팀 한 점씩 주고받는 상황. 전위에서도 역시 신경전이 정말 아주 불튀듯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리베로 3단 처리. 다시 떨어졌습니다. 자, 멀리 벗어나면서 터치아웃. 태국의 득점. 자, 지금 박현동 선수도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.
그 송영주 선수가 세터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
네. 타점이 낮았을까요?
예, 아무래도 토스가 조금은 낮았던 것 같습니다.
네, 강한 스파이크.
그렇죠. 예, 예.
김성훈 선수가 때가 오자마자 기회를 득점으로 바꾸어줍니다.
김성훈 선수지만 원활한 공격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.
좌식 배구에서는 이 점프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만큼 높은 타점이 유리할 수밖에 없겠죠.
예, 그렇습니다.
왼쪽 깊은 곳 다시 블로킹 올려줍니다. 오른손 부드럽게 연타. 안테나를 건드렸습니다. 자, 지금 태국.